안녕하세요. 막강 프레젠트 챕터의 김영심입니다. 저는 의장을 맡고 있고요. 광화문에서 스위스 레스토랑 가스트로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PR 코디네이터를 맡고 있고 한국간호사 코칭협회 송세실입니다. 저는 사람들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자존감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챕터 내에서요, 이제 신규 멤버 관련 심사라든지 각종 지원 작업을 해드리고 있는 도단컴퍼니 대표 임정관이고, 엄마가 주지 않는 용돈을 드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일 컨설팅을 하고 있는 스토리앤스타일의 김선우라고 합니다. 저희 파워팀에서 함께 강의도 하고 토론을 하면서 비즈니스를 좀 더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희 파워팀 주제는 재밌는 인생을 위한 4인 4색 이야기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돈과 그리고 일, 그리고 인간관계입니다. 이 세 가지는 절대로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죠. 그래서 저희가 파워팀에서 이 중요한 것들을 가르쳐줘서 특히 30대에 어느 정도 직장생활 2, 3년 정도 한 그 대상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재밌는 내용을 가르쳐 줌으로 그들의 인생을 좀 더 재밌게 해주자는 것이 저희 파워팀의 취지였습니다. 회사에 입사하고 2, 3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죠. 그 다음에는 이제 개인의 생활의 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데요. 가장 그 중에서 네 가지가 중요한 것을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취미인데요. 와인이라는 취미를 통해서 여행이라든가 문화에 관심이 갖게 되는 아주 좋은 취미죠. 그래서 저희가 와인 프로그램 준비했고요. 그리고 요즘 가장 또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자존감입니다. 그래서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한 나를 찾는 자존감을 가르쳐주는 그런 프로그램, 그리고 남이 똑같이 입지 않고 나대로 나답게 입는 그런 자신감을 부여하는 스타일링 컨설팅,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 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재테크, 이 네 가지의 프로그램으로 구성했습니다.
예, 저희가 파워팀을 짜서 그래서 일을 진행을 해봤는데 일단은 우리 가스트로통이라는 공간에서 맛있는 와인과 또 이런 음식들을 또 대접을 하면서 강의를 진행한다는 게 그 30대 사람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리비라는 채널을 통해서 판매를 했는데 너무 빨리 <laughs> 판매가 다 되었고요. 그래서 인원을 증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또 그렇게 완판이 됐었어요. 우리 이제 가스트로통의 김영심 대표님 제가 볼 때는 완판녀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진행을 하는 동안에는 정말 놀랍게도 사람들의 그 집중도가 어마어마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더 성의 있게 준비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네 사람이 적절히 시간을 분배해서 강의하고 그리고 다 같이 대화하는데 정말 그 예쁜 공간과 맛있는 음식이 가장 분위기를 돋우는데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계속 그래서 저희는 이런 강의를 좀 이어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혼자 있지 않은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무슨 강연을 하거나 사람들을 모으거나 할 때 혼자인 경우에는 굉장히 부담감이 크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른 이렇게 대표님들이랑 함께 하다 보니까 그 부담감이 줄어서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챕터 생활을 하는데도 제가 사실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clears throat> 되게 친한 대표님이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친한 대표님이 셋이나 갑자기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챕터 올 때도 조금 더 즐겁고 보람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저희 파워팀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강의를 진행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요. 저도 영업을 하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다 마찬가지일 텐데, 개별적으로 고객들을 만날 수 있는 방법들이 거의 요즘은 소개 말고는 방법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방법을 조금 더 전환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혹은 두 번씩 정기적으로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하는 강연을 한번 할 거고요. 그리고 그거와 별개로 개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할 수 있는 강연들을 준비를 해서 최대한 저희 팀뿐만이 아니라 다른 챕터 혹은 난 진짜 이 분야에 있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고 사람들 앞에서 강연할 수 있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언제든 협업을 통해서 저희들이 같이 진행할 의사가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